자, 2-1번. 지금 F랑 F 곱하기 G가 연속이래. 그럼 얘 둘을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다 연속되는 거지. 얘를 통째로 하나로 봐야 돼. 얘랑 얘랑.
네.
예. 그래서 모두 연속인 것은 기역, F제곱. F제곱은 F 곱하기 F지?
연속.
그러니까 이거 연속인데 연속인 거 두 개 곱했으니까 연속돼. 아까 둘 다 연속이면 두 연속인 것끼리 더하기 빼기 곱하기 0이 아닌 거로 나누기 다 연속된다 그랬으니까 F가 연속이야 지금. F제곱이란 건 F 곱하기 F야. 연속, 연속. 연속 된다고. 니은 F 이거 봐. F 빼기 F 곱하기 G지? 니은 그거 전개해봐. F 빼기 F 곱하기 G지?
네.
여기 F랑 F 곱하기 G인데 뺐잖아.
연속.
얘 연속, 얘도 연속인데 뺐다고.
연속.
연속. 디귿은? 디귿은 어떻게 해야 돼? G는 F분의 F 곱하기 G죠?
네, 몰라요.
근데 0이 아니란 말 있어 없어? F가 이게 0이 아니라는 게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이거 있어 없어 이거?
없어요.
없으면 맞아 틀려?
틀려요.
분모는 나눌 때는 G 만들어야 돼. 얘 두 개 가지고 G 만들어? 얘 나누면 되겠네. 나누면 되는데 이 0이 아니란 말이 존재해야 된다고. 지금 그 말이 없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 말이 없기 때문에 저거는 F가 0 될 수도 있다. 불연속 될 수도 있다. 이해되죠? 그 다음 2-2번. 자, 봐. 아까 했던 거야. 아, 예를 들어준 기억나지? fx가 몇 차함수?
2차.
Gx는?
3차.
그럼 둘 다 다항함수니까 둘 다 연속이에요. 근데 나눴어. F분의 G야.
0 되지 않는.
F분의 G가 연속되려면 F가 뭐가 되면 안 돼?
0이요.
분모가 0 되면 안 되지. 즉 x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4a 마이너스 3이 0이 되면 안 된다 이거야.
판별식.
근데 이거 2차 함수니까 최고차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 0 되는 게 없다는 뜻은 x축과 교점이 없다는 뜻이고 따라서 판별식 뭐 돼야 돼?
0보다
0보다 작아야죠. 따라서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0보다 작으니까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A는 1에서 3 사이. 자연수 a는
2.
무슨 말인지 되지?
네.
자, 2-3번, 4번 해보세요. 2-3번, 4번은 쉽게 풀 수 있으면 된 거예요. 대표 문제랑 같은 거라. 응? 자, 봐봐. 얘 지금 1에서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음.
불연속인데 여기는 이거 1차 함수는 연속이지. 응? 이거 1차 함수잖아. F는 이게 F인데 F는 불연속이고 kx 더하기 2라는 건 연속이거든. 1차 함수는 직선이니까. 응?
응?
1차 함수는 직선이니까 연속이라고 항상. 알겠지?
응?
1차, 2차, 3차 이거 배운 건 다 연속이야.
응.
아니 2차 함수 끊어진 게 어딨어 여기 2차 함수. 맨날 그걸 그렸잖아. 2차 함수 위로 볼록 아니면 아래로 볼록 이거 다 연속이야. 직선도 다 연속이지 이거. 응? 항상 연속이라고. 끊겨 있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제 f가 불연속인데 1에서 불연속이잖아.
음.
1에서 끊어졌잖아.
이게 없는데요.
이게 여기 x가 1일 때 함수가 끊어져 있다고. 이게 불연속이라는 뜻이야. 아까 이렇게 분리되어 있다고 그랬잖아. 이렇게 불연속이라고. 응? 이런 거 다 불연속이야 지금. 끊어져 있잖아 이렇게. 함수가 이렇게 다 붙어 이렇게 다 붙어 있어야 연속인 거야. 붙어 있어 이렇게 붙어 있어야. 이게 지금 이렇게 끊어져 있으면 내가 여기 있는데 갑자기 여기로 갔어. 여기 있어. 그럼 이게 불연속이지. 끊어졌잖아. 응? 그런 거 불연속이라 하는 거야. 알겠어? 이게 이거 분필이 붙어 있어야 연속이지. 뚝 떨어져 있으면 이게 연속이야? 얘가? 이게 붙어 있어야 연속이 이렇게 떨어져, 이게 뚝 떨어져 아래 있으면 이게 연속이잖아. 이렇게. 분리된 건 다 불연속이야. 그래서 봐봐. 2-3번은 어떻게 돼? kx 더하기 2가 어디 지나면 돼? 1일 때.
네? 0이요.
kx 더하기 2가 연속이잖아.
네.
그게 1일 때 0 지나면 된다 이거 알겠어요?
네.
1은 얼마 돼?
K 플러스 2
k 플러스 2고 그게 0 된다. 그럼 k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는 거라고. 무슨 말 이해되지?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2-4번도 지금 gx는 뭐요?
불연속.
불연속인데 문제 봐. 그 위에 줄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 줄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 줄칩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 준 건 2-4번은 어디서 불연속? 지금 이렇게 있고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졌지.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또 이렇게 이렇게 갔단 말이야.
네.
이거 얼마야?
0.
0. 여기가 x가 2.
2. 2.
어디서 불연속이야? x가 0하고 2면 fx가 2차니까 0 넣어도 0 돼야 되고 2 넣어도 0 돼야 된단 말은 0과 2를 두 근으로 갖는 거예요.
0. 2. 네. 네.
이게 fx라는 거예요.
알겠어? 따라서 F5는
15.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선생님 이거 하고 가요?
네? 시간 남으면 뒤에 문제 풀고. 자, 봅니다. 이 뒤에는 뭐 별건 아닌데 연속함수의 성지 2. 음? 두 개가 있다. 최대 최소 정리라는 거와 그 다음에 사이값 정리. 사이값이냐? 사이값.
2, 사이값.
이, 이시요, 이,
42.
2,
이,
42값.
이, 응.
이시요?
아니야? 이,
42, 원래 42. 나중에는 42값이라고 그랬는데 우리 42 할 때 42예요. 42니까 42시, 42 시.
아, 맞는 것 같아요.
4, 2, 2,
두 가지. 되게 쉬워. 잘 봐. 이거야. 최대 최소 정리는 폐구간 이거 구간 알아요? 폐구간?
네.
이거 무슨 뜻이야 이거?
A, B 포함.
A 이상 B 이하 이런 뜻이야 이거 폐구간.
2, 네.
응?
네.
응?
여기에 그런 뜻이라고 요거 이렇게 표시한 게 x가 뭐라고? 이런 거
A,
A 이상, B 이하.
까먹지 마. 요거 요런 뜻이에요. 여기에서 연속이면 함수 fx가 이 폐구간에서 연속이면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당연한 얘기지, 그지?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다 연결됐어. 어? 그러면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이 있다. 응? 끊어지지 않았으면. 이거 왜 불연속 안 되죠? 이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빵꾸뽕. 불연속이면 여기 빵꾸뽕. 최대일 때 뽕, 최소일 때 뽕. 이러면 최대 최소 없는 거지. 응? 그래서 연속일 때 성립하는 거야. 연속이면 최대 최소 성립. 이건 뭐 당연한 거예요. 연속이면 폐구간에서 가장 큰 함수값과 가장 작은 게 있다. t를 재면 가장 큰 놈과 가장 작은 놈이 있다. 시험 보면 1등과 꼴등이 있다. 응?
네.
당연한 거지, 그지?
그지? 당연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거야, 그냥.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이 있다. 어? 연속일 때만, 이게 연속일 때. 연속이라는 조건이 없으면 이게 뻥뻥 뚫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연속이란 말이 있어야 돼. 그래서 이게 연속함수의 성질이야. 응? 연속함수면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 갖는다. 그러니까 얘는 뭐 별거 아니에요. 우리 이때까지 함수 구하면서 맨날 최대 최소 구했지? 2차 함수 최대 최소 막 구했잖아. 좀 있으면 지수로그 함수 배워, 아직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들어갔어요.
지수로그 함수도 최대 최소 나와. 좀 있으면 삼각함수 나와.
배웠어요.
삼각함수도 최대 최소. 함수는 배우면 무조건 최대 최소 구하는 거 나옵니다. 응? 자, 그럼 사이값 정리 뭐냐? 이거 봐. 자, 사이값 정리. 이것도 뭐 비법이에요. 그냥 상식적인 거야. 잘 들어봐. 사이값 정리. 자, 폐구간 AB에서 연속이고 해도 어? 함수 fx가 주어가 빠졌네. Fx가 폐구간 AB에서 연속 A 이상 B야 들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FA 곱하기 FB가 음이면 함수값의 곱이 양끝 함수값의 곱이 음이면 알겠지? 하나 양이고 하나 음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있어. 뭐 A가 양일 수도 있고 B가 양일 수도 있고 몰라 이거. 여기가 뭐 A가 AB라고 해봐. 뭐 A가 음이다. 그럼 B가 뭐야? 양이다. 근데 뭐라고?
연속.
그럼 적어도 한번 이렇게 지나가야지.
네.
한 번 지나갈 수도 있고 몇 번 지나갈 수도 있어. 뭐 두 번 이렇게 여러 번 지나갈 수도 있죠.
네.
응? 뭐 이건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여기가 A고 여기 B인데 A가 양이고 만약에 A가 양이고 B가 음이야. 어? 근데 얘가 뭐 이렇게 여러 번 지날 수도 있지. 연속이니까 만나야 될 거 아니야.
네.
A랑 B 연결돼야 된단 말이야. 반드시. 그러면 X축하고 적어도 몇 번 만나?
한 번.
또는 뭐 여러 번 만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무슨 뜻이야? 아, 그러면 A와 B 사이에 개구간이야. 이걸 개구간이라고 그래. A와 B 사이에서 적어도 한 번 X축과 만난다. 다른 말로 실근을 갖는다. 응? 최소한 한 번 X축과 만날 수밖에 없지?
네.
아니, 니네 집에 가. 자, 수업 끝났다. 집에 가. 그럼 여기 안 통과해? 저를 뛰어내릴 거야?
통과요.
<laughs> 불가능하잖아. 아, 가능하지. 불가능한데 비정상적인 행동이고 반드시 이 문을 통과할 수밖에 없어요.
함수의 곱, 이거 봐. FA, FB 두 함수값의 곱이 음이면 하나가 양, 하나가 음이면 뭐 A가 음이 함수값이 B가 양이든 연속이니까 연결해야 된단 말이야. 그지? 적어도 한번 누구랑 만나? X축과 만날 수밖에 없죠. 최소한 한 번. 그 X축과 만나는 걸 우리가 뭐라 그래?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지, 그지? X축과의 교점이 실근이지?
네.
응? 그걸 뭐라 그래? 원래는 조금 더 복잡하긴 한데 그냥 요 정도로만 알아두세요. 사이값 정리라 그래. 함수값의 곱이 양 끝에 주어진 구간에서 함수값의 곱이 부호가 다르면 A와 B 사이에서 뭘 갖는다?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봐. 자, 거기 봐. 3쪽 문제 볼게요. 대표 문제 3번. 자, 줄쳐 두 번째 줄에 구간 1, 2에서 줄쳐 구간 1, 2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 갖는다. 지금 문제에서 대표 해봐. 대표 문제 1번이 뭐라 했어? 구간 1, 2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 갖는다.
네.
실근 갖는다. 다른 말은 뭐라고? X축과 만난다. X축과 만난다. 어? 어떻게 돼야 돼?
F1, F2, 0보다
F1 곱하기 F2가 0보다 작으면 된다고. 이거 푸는 거야 그냥 이거. 이거 뭐 어려워 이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다 이거요. 근데 x가 한번 만난다 적어도. 그러면 두 함수값이 하나는 음 하나 양이면 된다 이거. 누가 양이고 누가 음인지 몰라도 된다고. 어쨌든 부호만 반대가 되면 된다고. 그럼 1과 2 사이에서 실근을 갖는다. 알겠어? 이거. 1 넣으면 얼마 돼?
K,
1 대입하면 얼마 돼? 1 넣어봐요. fx가 1 넣어봐. 1 넣으면 얼마야? 1 더하기 2 더하기 k 빼기 3.
K,
k, f1은 k. 2 넣어봐요. 32, 32 더하기 8 더하기 k 빼기 3 얼마 돼?
27,
응? 20. K 더하기 27?
네, 37,
0. 어? 아, 37. 그게 0보다 작대. 그럼 K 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37보다 크고 0보다 작다. 몇 개 있다? 마이너스 36부터 마이너스 1까지 몇 개 있어?
36개.
36개.
자, 옆에 3-2번 봅니다. 뭐 어렵지 않죠? 다 그런 문제예요. 3-2번 오른쪽에. 자, 3-2번. 구간 마이너스 3에서 정의된 함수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그지? Fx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봐봐, 3-2번. 불연속되는 건 두 개다. 맞아요?
뭘까요?
어디랑 어디야?
0이랑 1.
0과 1. 맞네, 그지?
선생님 왜 1번 안 해요?
그거 니네가 하라고 좀 이따가. 2번. 마이너스 1과 해구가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에서 최대값 갖는다. 해구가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에서 다 연속이야?
네.
네.
그건 맞아. 3번. 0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분리돼 있지?
네.
네.
좌극한 우극한 다르단 말이야. 4번. 2의 극한 존재해? 예, 존재해요.
네.
얼마야?
1이요.
1이야.
1.
연속이니까 1이야. 5번 틀렸겠네. 0과 2 사이에 불연속인데 최소값 가져?
불연속. 아니요.
0일 때 최소인데 0이 지금 빵 뽕이니까 안 되지, 그지?
네.
자, 3-1, 3-3, 3-4는 조금 전에 이거 똑같아. 다 사이값 정리야. 한번 해봐. 3-1, 3-3, 3-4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마무리를 해. 더 풀고
네? 이거 풀고 가요?
해 일단.